오늘은 그렇게 막 올킬에 미련을 두진 않을게요. 그냥 나한테 막 압박을 주면서 게임하고 싶진 않네요, 오늘은. 음, 오늘은 좀 여유 있게 하자고. 아, 플레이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할래. 어, 이 정도면 빨리 잡았는데? 그러나 속에서는 용암이 흘러넘치는 상태. 아유, 갈렸네. <laughs> 자, 시작부터 우왕좌왕. 여기가 조금 돌았네. 아유, 이런, 이런 대린대린한 미스를 내다니. 말도 안 되는 미스 냈어. 씨. 자, 오발에 이 거리면 순조롭게 흘러가는 편입니다. 아, 달리기는 느리죠, 얘가. 달리기로 보면 얘는 느린 살인마죠. 어, 뭐야? 이럴 줄 알았다. 한 병쯤은 내려올 것 같았어, 느낌이. 자, 여기에 클, 클레어 있거든요? 클레어 잡죠? 나 올센! 마음이 아파요. <laughs> 죽어라, 이 사탄아. 숨곳이라고, 지금 열두 시 퍽이 숨곳이란 퍽인데 숨을 곳은 없음이란 퍽입니다. 저거는 발전기를 제가 발로 차면은 이십사 미터 내에 생존자 오라가 보입니다. 오! 카카버스. 음, 잘 모르는 거 있으면 편히 질문하세요, 여러분들.
다시 범인은 제자리로 온다는 말이 있잖아. 클레어가 그 발전기를 계속 돌릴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. 일단 에이다웡. 맞지? <laughs> 보통 자기가 돌리던 거 마무리하려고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거든요. 자, 지금 생존자 입장에서 할 맛이 안 나고 의욕이 확 떨어져요. 왜? 발전기 아직도 다섯 개인데 한 명 죽었잖아. 힘이 없죠, 이러면. 나였어도 바로 극악 잡는다, 이거. 음, 이거는 나였으면 바로 극악 잡습니다. 어, 저기 있다. 있었는데. 오라를 봤거든요, 제가. 어, 숨곳으로 오라를 봤기 때문에 발자국도 없는데 사라졌다. 말이 안 되죠. 그래서 옷장 한번 열어봤습니다. 이거 할맛 뚝 떨어지네. 왜냐면 지금 발전기가 다섯 개인데 인원 두 명 줄어. 이거 뭐 어떻게 죽어야지 그냥. 부질없다 이거 돌려봤자. 그래도 불포 주잖아요 그거. 음, 랭초 되면은 시즌 보상 이젠 있잖아. 아, 그 예전에는 그게 저는 바람이라서 나름 만족을 합니다. 보상? 뭐 어떤 식의 시스템 보상 원하시는 건가요? 에이다왕이 그 각을 잡을 건데 내가 봤을 때. 살렸나? 에이다왕이 제일 잘하나 이번에?
아, 멀리도 도망갔네. 아, 랭크전? 그건 저도 아쉬워요. 그걸 원치 않아 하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땐. 하면 진작 있을 것 같은데 일부러 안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뭐랄까, 게임을 즐기기 원해요. 막 너무 경쟁하는 게임으로 만들고 싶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, 게임 자체를. 아, 이제는 이 일랭이 의미가 없어요. 이제 백그라운드로 뒤로 가려지니까. 아, 일랭은 쉽죠. 처음이 어려운 거지. 한 번 찍으면 계속 찍지. 우리 제인이 근데 안 보이네, 이 자식. 괜찮아요? <laughs> 많이 놀랬죠? 이제 곧 끝날 거예요. 자, 안쓰럽습니다. 우왕좌왕하죠? 이거는 둘이서 뭐 살린다고 뭐 어떻게 해결되는 게 아니라서 그 각을 잡는 게 합리적인 게 맞, 맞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얘를 살린다고 해도 네 개를 돌려야 되는데 네 개는 무리야, 둘이서. 자, 갈 사람 가고 나갈 사람 나가고, 그게 바로 데바데. 마치 친구 버리고 갈, 전 솔큐라서 친구가 없습니다. 오늘 솔큐로 했기 때문에 친구가 아니에요. 그냥 우연히 만난 사람. 오케이?
<laughs> 느릿느릿해 그냥. 응. 초보, 아, 초보 때 뭐 모르니까. 근데 아오지 자체가 이제 살인마의 그 비밀 작업 장소니까 거기는 이제 옛날부터 사보가 안 됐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손쉽게 올킬 나왔습니다. 역시 너스는 강하죠. 예. 너스 자체가 굉장히 이제 좋은 살인마고, 블라이트에 비하면 안 돼요. 어, 블라이트에 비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충분히 좋은 살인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